미생들이 작년 재작년부터 작년에 대성주가 들어왔다고 해요. 근데 몸이 좀 아픈 사람들도 많을 거고, 내가 볼 때 금전적으로 좀 많이 꼬여서 관재나 입설, 귀설 그런 거 꼬인 분도 많고, 부모의 상 입은 분들도 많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포 신씨제자입니다. 혹시라도 이렇게 궁금하신 분 댓글 올려주시고, 양력인가 음력인가 정확하게 올려주시고, 남잔가 여잔가 올해 2004년도에 아주 좋은 일이 있길 바랍니다. 양띠가 올해 총 운세를 봤을 때 그렇게 뭐 좋다 나쁘다 할 수도 없고, 그냥 이렇게 뭐 내가 노력하면 그냥 열심히 가는 그런 형국인데, 그래도 거기에서 나이에 따라서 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띠라고 해서 뭐 나쁘다 좋다 한 것보다도 그 사람에 따라서 틀릴 수도 있으니까 띠로서는 그렇게 나쁘다 좋다 할 수가 없어. 총 운을 봤을 때. 신미생은 그래도 나쁘진 않죠. 그런데 이제 후반기부터, 예? 후반기부터 조금 운이 좀 괜찮다고 봐야 되겠고, 34살, 예?
네.
34살이면 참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선생님들이 이렇게 유튜브 봤을 때 그 말이 그 말이요 그러는데, 다 뭐 내 조상의 내 성씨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열심히 하면 그만큼 내가 행복하게 사는 거고, 34살이면 이제 결혼하고 내가 가정을 갖는 사람이 많을 거예요. 그런 사람 많고, 또 취업을 또 하시는 분, 아니면 올 후반기부터 내년서부터 이렇게 운이 들어와요. 그럼 이동 변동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2월달, 4월달, 9월달, 예? 그렇게 나쁘지는 않거든요. 나쁘진 않으니까 그때 내가 추진한 거, 계획했던 거 혹시라도 그런 거 있으면 그냥 한번 도전해 놓은 게 또 괜찮다 생각하고, 혹시라도 지금 나이가 34살이면 뭐 투자나 무슨 뭐 이렇게 주식 같은 거 뭐 그런 거 해서 돈을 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아. 그런 거 할 때 조금 잘 이렇게 내 나이에 따라서 내 저거에 따라서 성향에 따라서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3월달 4월달 그때는 조금 나쁘지는 않으니까.
음,
34살이 이제 조금 조심할 달은 그 양띠의 그 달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6월달, 7월달, 11월달에 조금 뭐를 하시려면 조금 내가 이렇게 뭐랄까 생각을 좀 하고 했으면 좋겠다. 예.
이분들 뭐 방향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예, 방향도 왜냐면 남쪽이나 서쪽은 방향이 괜찮아요. 예, 양띠들이.
음,
그렇지만 서남쪽, 서북쪽 그쪽은 조금
좀 피해라.
네, 피했으면 좋겠죠.
아,
46세. 46세는 작년서부터 이분들이 작년 재작년부터 새로운 거를 좀 많이 해는 운 자체로 들어오고 또 운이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동 변동을 한다든가 그런 것도 들어오니까 생각대로 하는데 지금 많이 이렇게 계획했던 걸 못한 분이 많을 거예요. 뭐 문서를 판다든가 이동 변동을 한다든가 그런 거를 할 때 달로 좋은 달을 찾아서 2월달이나 3월달, 5월달, 12월달, 어우 달도 많네요. 왜냐면 좋은 운이니까 그런 것 같아. 46이면 최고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생에서. 그렇기 때문에 잘 이렇게 길을 찾아서 갔으면 좋겠고, 또 이 양띠분들이 약간 소심한 분들이 좀 많아요. 대부분 소심하고 또 내가 열심히 하되 조금 안 풀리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그래도 대차게 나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남자나 여자나. 근데 남자들이 되게 소심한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대부분 내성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내가 생각하는 거 좀 과감하게 2월달, 3월달, 5월달, 12월달에 계획했던 거 그냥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조심할 때는 4월달이나 7월달, 9월달, 11월달. 근데 이제 그거를 다 기억을 못 하죠. 근데 이제 직감 있는 분들은 뭐를 할래도 아, 요게 좀 하기 싫은 것 같아. 아, 조금 더 있다 해야 될 것 같아. 그렇게 직감을 주는 분들이 있어요. 조상에서 이렇게 꿈을 꿔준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내 직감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그런 분들은 그렇게 그 달을 잘 피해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계획하는 게 많을 거예요, 아마. 왜냐면 사업을 내가 요거를 하다가 딴 거를 해야겠다 그러고 갈아타는 분들도 많을 거야. 근데 요즘 우리나라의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하는 것도 겁도 나고 또 자신도 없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그렇지만 올해 2004년도 후반기에는 그래도 좀 뭐가 좀 풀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계획했던 거 그래도 사람이 또 이렇게 내가 이렇게 성부를 보고 좋은 일이 있으려면 과감하게 또 내가 던져도 봐야 되거든. 소심하게 하면은 그걸 내 그릇을 못 찾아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올해 46에는 운 자체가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이렇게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어요. 정미생들이 작년 재작년부터 작년에 대성주가 들어왔다고 해요. 근데 몸이 좀 아픈 사람들도 많을 거고 내가 볼 때 금전적으로 좀 많이 꼬여서 관재나 입설, 귀설 그런 거 꼬인 분도 많고 부모의 상 입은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렇지만 57세보다 그래도 58세, 54, 5, 6, 7부터 계획했던 걸 여적지 못 이룬 분들은 그래도 58에 한번 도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용기 있게. 그리고 몸이 조금 아프고 병원에 간 분들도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대운 들어왔을 때 내가 이제 막힌 부분은 대부분 보살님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아이 설마 그러고 그걸 안 믿는 분들이 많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운이 들어왔을 때 집안 상문이나 이동 변동했을 때 이제 그런 거로 인해서 내 운을 이렇게 문서를 잡아야 되고 돈도 벌어야 되는데 그걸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참고하셔서 혹시라도 아, 작년 재작년서부터 문서도 들어온다는데 왜 안 될까? 아, 58에 장군하면서 좋다 그러는데 내가 좋은 게 뭐가 있을까? 사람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러면은 한번 그냥 아, 좀 어딘가 모르게 가슴이 답답하다. 어? 어딘가 모르게 될 것 같으면서 안 된다. 그러면 한번 이렇게 요런 데 가셔서 한번 보시고 원인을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달은 내가 이렇게 용기 있게 하는 달은 그것도 다 사람한테 틀리겠지만 4월달, 5월달, 7월달, 9월달이 좋습니다. 거기에 맞게 좋고 피할 달은 2월달, 6월달, 8월달, 10월달. 그때 조금 이렇게 하는 거를 조금 그래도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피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9수 올해 70이잖아요. 그죠? 예? 70인데 조금 이렇게 칼된 분들 작년서부터 작년 재작년부터 그런 분들이 많을 거예요. 몸으로 치는 분들 많은데 을미생이 그래도 작년 후반기부터는 조금 아홉수라도 조금 몸수 아팠던 분들이 조금 캐치한 분들이 있을 거예요. 건강 조심하시면 되고 자손으로 인해서 아마 안 좋은 일도 물론 있겠고 좋은 일도 물론 있겠고 을미생들이 대부분 내성적인 사람들이 많고 내 속을 내보이지 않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냥 내가 혼자 판단하고 내가 혼자 하고 그러는 분들이 많고 여자분들은 또 외로운 분들도 많고 그러니까 70대면은 저 뭐 지금 노인도 아니에요 사실. 아직까지 청춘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첫째 건강 조심하고 내가 봤을 때 조금 이렇게 다니시더라도 사고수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고 올해 올 들어서 그런 것만 조심해서 넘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70세라도 내가 볼 때 뭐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사업적으로 새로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그거를 잘 이렇게 해갖고 문서를 팔든 그런 것도 좀 작년 몇 년 전서부터 들어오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못 이룬 거 70이지만 나쁘지는 않으니까 해보세요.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올해.
양띠 여러분들 2004년도에 힘내셔서 제발 그냥 돈 돈 돈 돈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첫째는 요즘 이렇게 뭐 노후나 중년이나 노년이나 봤을 때 이렇게 부부가 막 서로 갈라지는 사람 많고 너 따로 나 따로 사는 사람들 많고 혼자 사는 사람들 많은데 그래도 이렇게 마음 편하게 내가 내 사주대로 그냥 건강하게 그냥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올해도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혹시라도 이렇게 댓글이나 이렇게 올려주실 때 정확하게 올려주시고 점사 보고 싶은 분들 그냥 어렵다 하지 마시고 그냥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